사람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다 이렇게 에, 이야기하지요. 하나는 어, 선행의 마음, 하나는 어, 나쁜 마음, 악행의 마음 <clears throat> 이렇게 에, 말합니다. 그런데 둘 다 어, 선행의 마음이건 악행의 마-, 악행의 마음이건 둘 다 지혜라는 어, 울타리 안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떤 어, 선행을 행할 때도 어, 사람의 지혜에서 나오고 악행을 행할 때도 사람의 지혜에서 나온다는 거지요. 근데 이, 이 선행과 악행의 에, 그 에, 것은 무엇이냐면 아름다운 지혜는 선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어, 이제 아름답지 않은 지혜는 악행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선행은 에, 이타적인 지혜라면, 즉 남을 나보다 더 존귀 여기라는 그런 지혜라면, 악행은 이기적인 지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을 생각하고 다른 것들을 생각하지 않는 것. 그래서 이 아름다운 지혜라고 말할 수 있는 선행은 사람을 살리는 지혜라면, 악행이라는 어, 지혜는, 아름답지 않은 지혜는, 나쁜 지혜는 사람을 죽이는 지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행은 어, 천사들에 대한 생각이라면, 악행은 어, 그 마귀들에 대한, 귀신들에 대한 서-, 어, 생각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위치에서 아름다운 지혜는 상급을 위한 지혜라면, 어, 나쁜 지혜는 어, 심판에 대한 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지혜를 가지고 어, 선한 행실이 일어나는데, 사람을 늘 살리는 어, 지혜를 가져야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인가? 나는 사람을 죽이는 사람인가? 이것은 크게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마귀의 나라, 천사들의 주관하는 그런 생각과 마귀의 주관하는 생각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땅에 와서는 크게 어, 이 자유민주적 공산주의와 아, 그 기독교와 공산주의적 기독교 이렇게 예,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공산주의가 이 어, 막스 레닌에 의해서 기독교의 그 아주 중요한 정신 속에서 나와서 어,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어, 모든 사람이 물건을 어, 다 공동 어, 생산해서 다 내어 나누었다라는 것이 공산주의 이론입니다. 부자도 없고 가난한 자도 없고 똑같이 사는 것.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똑같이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고, 또 그 공산주의에서 말하는 기독교의 왜곡된 것을 말하는 게 뭐냐면 필요에 따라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건강하거나 또 약하거나 뭐 밥을 많이 먹거나 적게 먹거나 상관없이 똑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성경은 필요에 따라 산다는 거죠. 물질이 많이 필요한 사람은 많이 쓰고 적게 필요한 사람은 적게 쓰고, 이게 하나님의 원리인데 기독교의 원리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두 번째 공산주의 이론은 유물론적이라는 거죠. 왜 유물론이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타락한 이후에 사람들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이미 심판 가운데 있어서 이 육신은 어, 그 이 땅에 사는 동안에만 유효하지 이미 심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을 쉽게 죽이고 또 어, 쉽게 모든 생명들을, 특별히 사람의 생명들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어, 죽이고 쉽게 이제 에, 그 해결하고 막 그런 것들은 왜 그러냐면 어, 구원받지 못할 유물론이다. 결국 무엇, 무엇이냐면 그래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인하게 되는. 왜냐하면 십자가에 예수님을 믿으면 다 구원받는데 어, 그 구원에 대한 가치가 유물론적으로 없으므로 그냥 뭐 살다가 죽이면 그냥 짐승 하나 죽인 것과 똑같은, 어떤 면에서는 짐승보다도 더 어 이제 악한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그 근거에 대한 것들을 이제 가인에게 초점을 맞춰서 쉽게 분노하고 사람을 죽인 가인의 모습이 이 유물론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평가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간과하는 음, 그 악한 지혜죠. 자기의 이, 이, 그 사상을 위한 모든 것들을 다 어, 어, 이제 죽이는 지혜는 나쁜 지혜죠. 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가 선과 악의 심판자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장 배역하는 사상이 공산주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회개하는 자들을 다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잊어, 어, 예, 믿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다 구원하시는 것을 반드시 마음에 새기고 믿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간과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가인에 대한 가치를 지금까지도 어, 인정하는데, 여러분, 가인에 관한 가치는 노아 홍수 때 다 주님이 심판하시고 이 땅의 모든 분노와 악에 대한 가치는 주님이 다 정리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 속에 그 아담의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 아담의 그 생각을 통해서 자기 이기적인 것들이 자꾸 들어오지 가인의 후손은 이 땅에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모든 생명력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지식 가운데 있기를 원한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누구는 심판받지 못할 사람, 아, 저 사람 구원받지 못해. 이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어. 아, 저 사람은 마음이 착하니까 구원받고 이 사람은 나쁘니까 구원받지 못해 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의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서 가장 무서운 하나님을 대신하는 어, 그 죄를 짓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악과 선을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는 선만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가지 그 인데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는 거죠. 이걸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간혹 자기 과거에 나쁜 과거를 자랑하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숨기고 싶은 어, 과거를 드러내서 내가 왕년에 어? 에, 감옥에 몇 번 갔다 와서 그 이제 에, 전과가 몇, 몇 범인데 이제 뭐가 어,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됐다. 그러고 막 그것을 마치 자랑하듯이 얘기하는, 내가 싸워서 어? 딱 이겼는데 에? 내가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주목 모든 세상 사람들을 내 무릎 앞에 꿇었다가 내가 예수님 믿게 됐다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옥에서 믿었다 그러고 어떤 사람, 여러분, 나쁜 판결에 의해서 옥에 간 사람이 회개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은 숨기고 싶은 과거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든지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 있, 있어서 자기가 자기 과거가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어, 이렇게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는데, 아, 예수님 믿고 나서 이 악한 어, 지혜와 그리고 독한 시기와 다툼에 대한 것들을 자랑하는 것 같은 삶을 사는 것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의 완전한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에 굴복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그런데 그것에 굴복하는 것 같은 삶을 살면서 이상하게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뭐 사기를 쳤다거나 아니면 무슨 어 또 사람을 이렇게 뭐 어 악하게 했다거나 무슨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숨기고 싶은데, 유독 이 주먹세계에 있었던 것들은 나와서 이제 자랑하는 것 같은 얘기를 했어요. 주먹세계에 있었으니까 이제 무릎 꿇어라. 근데 그거는 잘못된 것이라. 숨기고 싶은 과거. 어쩔 수 없이 어, 일어날 때, 아유, 예, 제가 어, 예수님을 모를 때 그런 삶을 살았는데, 예, 이제는 그런 거 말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간혹 어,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건 나쁜 지혜라는 거죠. 그리고 어, 거짓말하고 하는 것들. 거짓말하는 것 중에 가장 무서운 거짓말은 하나님이 어디냐 하는 거짓말이죠. 그리고 거짓말 중에 또 가장 두 번째 무서운 말은 그 거짓말을 통해서 거짓 증거에서 사람을 죽이는 것. 여러분, 어, 세 사람이 한 사람 죽이는 거 쉽고요. 두 사람이 한 사람 무너뜨리는 거 아주 쉽거든요. 말하지 않는데 말했잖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그러면요, 듣는 사람이 난 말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어, 에, 재판하면 두 사람이 증언하면 이 사람은 죄를 안 졌는데도 죄인이 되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성, 그 여호와 하나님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마라. 예수님이 거짓 증거 때문에 십자가에 죽, 죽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이게 악한 어, 지혜라는 사람을 죽이고 자기가 옳다는 것들을 자꾸 강조해내는 지혜예요. 여러분, 이것은 완전히 주님 앞에서 버려야 될 성령에 위배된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아름다운 지혜는 뭐냐면 위로부터 오는 지혜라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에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것. 그리고 이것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을 갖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갖는 사람이 이 선한 지혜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한 가지거든요. 사람을 살리는 지혜. 그래서 그 하늘의 모든 음, 그 영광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마귀를 이기시고 이 땅에 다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 마귀가 뿌려놓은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셨을 뿐 아니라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마귀에게 죽음, 죽은 바 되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음부에서부터 저 이제 미래에 대한 모든 것까지, 과거부터 어, 미래까지 다 주님이 구원해 놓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것 가운데 사람들은요, 두 가지 의문에 늘 사람들이 이제 생각합니다. 하나님, 하나는 왜 선악과를 만들었냐. 그리고 먼저 죽은 사람들, 예수님을 모르고 먼저 죽은 사람들에 대한 심판은 어떻게 되느냐. 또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 어떤 예수님 믿을 환경에서 그냥 확 죽은 사람들에 대한 그 심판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고민할 건 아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악한 그 어, 마귀와 귀신의 세계들을 다 어둠의 세계에 묶어서 우리에게 축복하시려고 모든 만물들을 정리하시고 청소하시고 그래서 딱 묶어서 이건 건들지 마라 하시고 축복으로 모든 더러운 어두운 것들을 묶어내시고, 왜? 마귀가 타락해도 더럽혀 놓은 거예요. 하나님 만드신 게 아니고 그걸 다 했는데 인간이 그걸 터뜨려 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에게 유혹당해서 선과 악에 대한 남의 실과를 터뜨려서 먹은 거지, 하나님 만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다 정리하신 거거든요. 또 먼저 죽은 자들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 이전의 모든 것들은 음부에 내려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 악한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선언해내는 역사가 예수님이 음부에 가셨고, 그리고 죽은 자들이 먼저 무덤에서 일어나고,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이 음부에 대한 모든 역사를 주님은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을 하나님이 심판할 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지혜를 주었는데, 하나님을 거부한 지혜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한 지혜들은 구원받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를 통해서 영적인 거기 때문에 하나님 다 역사하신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딱 증거되면 지옥과 천국에 대한 것들이 팍 선언돼서 그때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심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분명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아름다운 지혜. 이 아름다운 지혜의 최고의 가치는 무엇이냐면 화평케 하는 것이죠. 화평케 해서 의의 열매, 악의 열매가 아니라 의의 열매를 거두는데 의의 열매가 무엇인가요? 사람을 살리는 열매. 예수님 믿으세요? 아우, 너만 보면 예수님 믿고 싶어. 너만 보면 나도 교회 다니고 싶어 하는 그 의의 열매가 어디에서 나오나요? 화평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인 이것이 너희의 화목함이라. 이 교회 안에서의 화목함을 통해서 세상에 화평을 전하는 거죠. 왜 내가 그 화목하니까 세상에 화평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화목해 보세요. 집안이 화평해지죠. 네. 형제 자매들이 화목해 보세요. 화평해지는 겁니다. 화평에 대한 것은 무엇이냐면 의의 열매, 악의 열매가 아니라 의의 열매를 이루는데, 이 의의 열매를 이루는 것이 아름다운 지혜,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지혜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아름다운 지혜는 그러면 어디에서 오느냐? 어, 야고보는 성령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성령 안에 들어가야 이 성령 안에 들어가는 우리의 몸이 들어가는 그 역사를 통해서야 이 아름다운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야고보도 그 전에는 예수님을 이제 잘 알고 공생애를 다녔지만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해버리고 도망갔던 그런 역사를 통해서 성령의 지혜를 얻으니까 확고해지는 겁니다. 성령의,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아름다운 지혜를 갖고 되니까 선과 악이 분명한데 악은 생각할 거 없이 선만 행하는 거죠. 선만 생각하다 보니까 그들이 야고보를 죽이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야고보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의의 열매를, 사람을 살리는 의의 열매를 얻게 됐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가져야 될 가장 아름다운 지혜, 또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가정이든 환경 속에서 가져야 될 가장 아름다운 지혜는 무엇이냐면 성령 안에서 그 성령의 호흡으로 사람을 살리는 지혜를 갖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지혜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너 왜 그랬어? 이건 아주 쉽습니다. 아, 하지 말랬는데 왜 그랬어? 그건 아주 쉽습니다. 넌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데 왜 그랬어? 그건 아주 쉽습니다. 왜? 인간의 이 속성에는 이제 영은 하나님을 향해 가지만 육은 날마다 악을 향해 가는 이 죄성의 죄의 습관이 육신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하는 거죠. 그래서 뭘 하는 거냐면 의의 열매를 이루는 사람은 변화되어 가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너 아우, 지난번보다 예배를 잘 드렸구나. 또 아, 점점 좋아지고 있구나. 너 이렇게 어떻게 착하지 점점점 하고 있구나. 또 실수했으면 왜 그랬니? 이제 앞으로 그렇게 해라. 이렇게 삶을 제시하는. 근데 언제까지 제시하느냐? 변화될 때까지. 변화될. 인사 좀 잘해라. 인사를 잘할 때까지. 아멘 좀 잘해라. 그럼 아멘 할 때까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또 가르치고 그리고 기다리고 변화될 때까지 하는 것이 아름다운 지혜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주님 앞에 변화되어 예수님 믿을 때까지, 죽음이 우리 앞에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아름다운 지혜는 그 예수님의 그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기까지 끝까지 호흡이 멈추는 그날까지 내가 메시아야 라고 말하면서 끊임없이 기다리셨던 그 변화의 끝점까지 기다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기다림에 대한 화평을 반드시 놓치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죽어서도 열매 맺는 은혜를 꼭 주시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 조지 밀러라는 어, 그 고아의 아버지, 그게 그, 그분이 많은 기도 제목을 어, 하나님 응답하셨는데 하나를 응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친구를 평생 그 친구를 전도하려는데 전도하지 못했어요. 근데 조지 밀러가 죽고 나서 장례식에서 조지 밀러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저 친구가 나를 그렇게 전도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저 친구가 있는 그 아름다운 곳이 분명히 있다면 나는 저 친구와 함께 사는 곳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제가 믿습니다. 그리고 영접하고 그 장례식을 통해서 마지막 친구가 구원받기를 원했던 조지 밀러의 기도의 응답이 마지막 이루어지면서 오만 번의 기도 응답을 이룬 사람이라는 어, 그 별칭이 붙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분노와 싸움과 시기와 독한 시기나 분쟁이 없다는 거죠. 거기엔 끊임없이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는 사람이 아름다운 지혜자요. 성령 안에서의 기다림이라. 성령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그 아름다운 지혜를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아름다운 지혜, 성령 안에서 얻은 성령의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살려가는, 사람들을 살려가는 믿음의 주님의 도구, 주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심을 만방에 자랑스러워하고 자부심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귀가 두려워하고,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로 인하여 두려움이 아니라 부러움을 통해서 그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구원의 통로, 그리고 하늘의 상급자, 성령의 지혜를 갖고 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아름다운 지혜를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지혜가 아름다운 지혜인데 우리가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의 생각 때문에, 내, 내 이익 때문에 독한 시기나 진, 분쟁이 아니라 또 나쁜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남을 살리는 지혜를 통해서 남을 살렸더니 내가 존귀하게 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원하오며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기적과 축복의 중보 철야기도를 통해서 오늘도 응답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아름다운 시간, 또 속회를 통해서 영상으로 또 어, 모여서 이제 속회 속도원들이 서로 힘을 합치고 그리고 기도에 대한 동역자들의 삶을 살 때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생업의 복이 넘칠지어다. 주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십일조의 아름다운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점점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전 세계 자랑스러운 인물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환경의 복이 임할지어다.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clears throat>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 자랑스러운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권과 불담으로 덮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코로나십구는 소멸된 줄 믿습니다. 이제 주님이 아버지께서 주시는 건강을 가지고 예배 온전한 회복을 통해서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가 아버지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라오스와 대만과 홍콩과 휴스턴과 곳곳에 흩어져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이 그 자리가 성전인 것처럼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성전에 달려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주님, 의학적 판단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완전한 선언이 있게 하시고 주님, 코로나십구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백신 후유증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접촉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엄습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김, 김종희 성도님, 최영훈 집사님, 주경훈 권사님, 또 장현란 집사님, 또 강동모 목사님, 이영미 사모님과 아버지 김무자 권사님 다 건강으로 온전히 선언되게 하시고 이영광 전사의 가정에 대문 여셔서 자녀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버지 기적과 축복의 중보 철학을 통해서 기도하고 기도 제목 올리는 모든 기도 제목마다 응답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권자 장로를 비롯한 청춘들에게 건강을 더하시되 믿음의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육신으로도 주님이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영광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